삼촌이야.
아, 진짜.
저 봤어요.
아,
봤지?
다
봤어?
우리 다
봤어요.
오, 500명.
우리 거 맞아. 우와, 삼촌이 구독해줬다.
삼촌 구독.
아인 다니 TV.
다이 TV. 야무지게 먹어. 야무지게 먹어야지.
오늘 우리는 준하 삼촌이 하는 식당에 왔어요. 준하도리. 가보자.
이게 삼촌이야.
아, 진짜. 가보자. 와, 정말 많은 게 있다, 그지? 축하해주신 분들이 진짜 많다, 맞지? 자, 이야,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안녕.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오늘 정준하 삼촌을 만나기 위해서 준하 삼촌이 하는 식당에 왔어요.
근데 여기 와서 우리 음식을 시켰는데, 이야, 너무 빨개, 너무 빨개.
이게 준하 삼촌이야. 냄새도 너무 좋아.
아니, 다인이도 되게 먹고 싶어 하지만 이게 약간 매울 것 같아서 매운맛을 식혀줄 수 있는 디저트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밥을 좀 먹읍시다.
이렇게 해서 밥을 비벼 먹어야겠어.
다인이는 여기 반찬이랑 같이 먹자.
이 정도면 다인이도 100% 먹을 수 있겠는데.
그래?
물어봐,
다인아, 그거 고기 어때? 떡볶이 맛있어. 떡볶이가 아주 맛있어. 와, 깨끗하다.
야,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엄마, 근데 왜 조용해?
망고 빙수다.
우리 삼촌 가게 와가지고 아인이가 닭도리탕 너무 맛있게 먹었잖아, 그치?
응.
맛있지, 아인아?
고마워.
아.
매운데 조금 씻어 먹었는데 진짜 아인이는 잘 먹더라고요.
야, 너 10살인데 우리
다인이 떡볶이를 30개 넘게 먹은 것 같아.
다인이가?
어.
이야, 다인 좀 이렇게 요거트 막 아이스크림 빙수 이렇게 엄청 뜨잖아. 니네 알아?
저 요아정 먹었어요.
유화장 했어?
네.
삼촌도 유튜브에 유화장 했는데.
저 봤어요.
아,
봤지?
다
봤어?
우리 다 보지?
봤어요. 5만 원 나왔어요.
<laughs>
아인이 다인이가 먹는 것도 막 하고 또 만들어 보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럼.
맛있어?
와, 맛있다.
찹쌀떡이랑
맛있어?
응.
망고 사고도 만들고 했어요.
그래?
우리가 맛있는 거 먹을 일이 많은데 맛 표현을 잘 못해가지고 맛 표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응. 응. 맛표는 삼촌이 생각하기엔 진심이 있어요.
아.
일단 먹기 전에부터 이 음식에 대해서 이게 내 입속에 들어가면 얼마나 맛있을까를 상상을 하고 준비를 하는 거야. 근데 그 준비 자세가 막 호기심이 가득해야 돼. 지금 이 빙수가 이게 내 입에 들어가면 얼마나 맛있을까 하고, 어떤 사람들은 가짜로 이렇게 한다? 입에 넣자마자 맞아, 맞아. 대박, 대박.
완전 아인이다. <laughs>
이거는 가짜야. 준비를 딱 해. 음식에 대해서. 이게 내 입에 들어가면 얼마나 맛있을까 기대하고 상상하고 맞이하는 거야, 음식을. 그 다음에 몇 초 뒤에 뭐 입안에 있는 걸 뭐 삼키거나 맛을 느낀 다음에 그 진심을 표현하는 거야.
아, 듣자마자 하면 진짜 같아.
안 되지. 삼촌은 지금 느낌은 엄청 부드러운 눈꽃 빙수에 메론의 시원함, 연유의 달콤함이 너무 입안을 행복해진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그러니까 아인이도 이 망고 빙수를 딱 먹었을 때 이걸 방송이 처음이라 생각하고 한번 해봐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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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 다음에 살짝 눈을 한번 감고서 입에 집중해봐. 아, 이때 표현하는 거야. 어때? 어떤 느낌이야?
더 진짜 같아.
진짜 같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해야지. 저는 개인적으로 망고를 좋아하는 달달하고 이런 것도 좋은데요. 이 눈꽃 빙수와 함께 너무 시원하고 달달함이 너무 조화로워요. 뭐 이런 표현.
와.
이런 걸 하면 이거 삼촌이야. 맞아. 역시 눈썰미가. 그렇게 표현하면 우리 아인이 친구 또래들이 아인이가 하는 건 저거 진심이다. 아인이가 저거 사 먹은 대로 나도 하나 사 먹어봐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돼.
아, 그래서 구독자들이나 친구들이 보고 자신도 막 먹고 싶어서 구독 눌러주고 하죠.
그렇지. 그렇지. 그건 거야. 아무튼 아인이 그런 식으로 하면 구독자 엄청 많이 늘어. 무슨 말인지 알지?
우와.
다시 한번 어떻게 음식을 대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진심이었다.
그렇지. 음식에 대한 진심. 그걸 잘 표현해야 되는 거야. <laughs>
다인아, 다인이도 한번 먹어봐.
다인이도 한번 먹어봐.
아, 언니가 먹여준대.
다인이 맛은 어때요? 진짜 맛있어?
우리 그래서 막 유화 정도 보면서 우리도 분명히 먹었는데 삼촌만큼 왜 이렇게 맛있게 못 먹었을까 막 이런 얘기하고 왔어요.
네. 아니야, 아니는 지금부터 그럼.
그치?
저 전보도시락이에요.
우리는
전보도시락도 봤어? 아, 삼촌이 구독해야지.
아인다인 TV요.
아, 아니? TV. 오, 여기 있네. 아인다인 TV.
와, 삼촌 구독.
삼촌 구독.
여기에 다인이 이렇게.
어디 보자, 다인이.
하지
<laughs> 창피해, 다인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거 안 볼게.
알겠어, 알겠어.
이거 알았어, 안 볼게. 다인이가 그러면 삼촌이 봤으면 하는 게 어떤 거야? 한 번만 삼촌 보여줘봐.
저 1, 2, 3, 4, 5, 6, 7, 8 챌린지도 했어요.
오, 진짜?
네.
이거? 오!
<laughs> 뒤에 다인이 가는 것도 있어요, 막. 아니, 하지 마.
알겠어요.
절대 얘기하지 마. 비밀이야.
셌네.
와! 오, 잘했네.
아인아, 오늘 삼촌한테 배운 거대로 잘해봐. 진심을 담아서.
삼촌한테 배운 대로 진심을 담아서
그래. 제일 중요한 걸 배웠다.
다음에 아인다인TV에 정말 삼촌이 오늘은 옷이 막 이렇지만 운동을 하고 와서 막 얼굴도 붓고 정식으로 한번 초대해 주시는 건 어때요?
삼촌 운동하고 막 뛰어.
네.
정식으로 음식을 다인이하고 아인이하고 같이 먹으면서 한번 리뷰 같은 거 같이 한번 할까요?
네.
초대 한번 해주세요. 약속해 주세요. 오케이.
약속.
약속. 여기도 약속해 주세요.
약속.
약속.
복사.
복사. 와, 목사. 박수. 박수. 여러분 안녕.
안녕. 아인 다인 TV 안녕.
아이 TV 안녕.
아인 다인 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